아멘. 오늘 민수기 32장 20절에서 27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현실이 암담할 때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사회가 불안할수록 복권 판매가 많아진다는 거 아시죠? 기획재정부가 2019년부터 2023년까지 통계를 내보니까 한국 복권 판매량과 경기 변화 이런 제목으로 내보니 진짜 빈곤율과 낮은 소득층에서 많이 구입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세계적으로도 이런 연구가 많이 있는데 공통점이 사회가 불안하면 많은 사람들이 복권을 구입합니다. 네. 사람이 삶이 어려우니까 그렇죠. 이와 같이 현실이 암담할 때 우리는 뭔가 행운을 바래요. 그게 우리 정말 모든 사람이 공통된 생각이죠. 근데 동시에 행운을 바라고 현실을 바라보면 또 더 암담해집니다. 놀라워요. 그래서 이것은 악순환이 되는 것 같아요. 현실이 암담하면 누군가가 나를 와서 동쪽에서 귀인이 와서 아니면 하늘에서 뭔가 은혜가 툭 떨어지길 행운을 바라거나 또는 행운을 바랬는데 잘 안 돼요. 현실이 녹록지 않잖아요. 그리고 현실을 보면 암담해지고. 가나안을 정탐했던 10명, 이 사람들이 아마 이런 상황에 빠졌었던 것 같아요. 그 사람들은 어떤 걸 기대했냐면 가나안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해서 좋은 곳, 그래서 가면 막 그냥 저절로 자기 땅들이 되고 행복할 줄 알았어요. 그랬더니 갔더니 정말 포도 한 송이가 둘이 벨 정도로 엄청나게 크고 풍요롭긴 풍요로웠는데 환영하는 것이 아니라 막 떡대 같은 네피림 같은 거인들이 버티고 있다고 그러고 산은 막 거미를 삼키듯이 무섭다 그러고 우리는 거기에 비하면 네피림과 같다고 자기 비하를 막 합니다. 놀랍죠? 아마 이 10명의 정탐꾼은 그냥 저절로 가나안 땅을 얻을 줄 알았나 봐요. 약속의 땅이니까. 우리말로 말하면 날로 먹을 줄 알았나 봐요. <laughs> 그냥 날로. 이해가 됩니다. 현실이 암담하면 누구든지 두렵고 답답하고 그렇게 기대를 하게 됩니다. 그런 부정적인 말을 또 막 쏟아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르우벤 지파와 갓지파, 이 두 지파가 이런 상황에 또 빠졌어요. 그래도 모세의 지휘 아래 요단 동편을 좀 정복해 나갔습니다. 그럴 때는 그냥 얼떨결에 함께 이제 정복했는데 요단 서편에 건너가서 또 정복하자 그러니까 막 두려움이 생긴 거예요.
그리고 가만히 보니까 자기 처자식들도 많고 재산도 지금 많이 불었는데, 양들 이런 가축들이 불었는데 강 건너까지 또 간다는 게 너무 싫은 거예요. 전쟁이라는 건 좋은 게 아니잖아요. 지금도 우크라이나 전쟁 이분이 협상했지만 푸틴 또 트럼프 했지만 실패했잖아요. 또 이스라엘도 여전히 휴전에 실패하고 전쟁은 참혹합니다. 누가 전쟁을 좋아하겠어요? 이해가 돼요. 요단 동편은 어떤 곳이냐면 모압이 있고 이런 미디안 사람들이 있는 그 요단 강가가 비교적 이 푸른 목초지가 많았어요. 그러니까 굳이 저 광야가 있고 험한 땅을 가서 전쟁할 그런 명분이라고 할까? 그런 용기가 나지 않는 거예요. 그냥 여기가 좋은 거예요, 그냥. 그래서 이제 모세에게 부탁을 합니다. 우리가 그냥 여기 머물고 싶다고. 그렇게 요청을 해요. 어떻게 보면 날로 먹고 싶은 거죠. 다 가서 전쟁하면서 함께 정복해 나가고 이방 족속들 악한 무리들을 무찔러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야 되는데, 그래서 모세가 위로해 줄 줄 알았어요. 아, 진짜 너희들 싸우기 힘들었나 보구나. 처자식도 많고. 근데 막 큰 책망과 경고를 하는 거예요. 예. 어떻게 했냐면, 너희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10명의 정탐꾼들이 했던 짓을 또 하려고 하느냐. 이제 제가 요약을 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나머지 지파가 다 낙심해서 안 간다고 하면 어떻게 할 거냐. 내용이 그런 거예요. 내용이. 그러다가 더 하나님의 큰 진노를 사가지고 광야에 버림받고 다 죽게 된다. 막 그렇게 경고를 했어요. 이 말을 듣고 그냥 뜨끔한 겁니다, 두 지파가. 그래가지고 16절에서 19절, 오늘 읽진 않았는데 여기 막 세 가지를 약속을 해요, 모세에게. 아, 막 갑자기 두려움이 생긴 거죠. 그러면 안 되지. 다 그 역사를 알고 있잖아요. 다 죽고 자기들 20세 미만만 겨우 살아갖고 이렇게 40년이 지났는데 또 죽으면 어떻게 돼요? 응? 그래서 세 가지를 약속하는데, 우리가 선봉대로 가겠다고. 그리고 강 서편은 우리가 정복해도 우리가 안 갖겠다고. 그냥 동편만 갖겠다고. 그리고 다 정복할 때까지 우리 안 돌아오겠다고. 그 괜찮은 약속을 하잖아요. 막 결심을 해요. 예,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그 예수님을 믿다 보면 하나님의 약속이 많잖아요. 복음에는 자기를 이기고 환경을 이기고 흑암을 이겨서 우리가 가는 곳마다 천국을 일구고 복을 받고 건강하게 산다는 약속들이 있습니다. 가정이 행복해진다는 약속이 있어요.
근데 현실은 어때요? 암담하죠. 우리는 그렇게 생각해요. 상황이 저절로 좋아지기를 바래요. 날로 먹기를 바라는 겁니다. 베드로도 그랬잖아요. 베드로, 요한, 야고보 변화산상 가가지고 너무나 좋으니까 주여 우리 여기서 그냥 삽시다 그러잖아요. 여기가 좋다는 겁니다. 여기가 좋사오니 그냥 여기서 삽시다. 현실은 나가봐야 뭐 늘 예수님 핍박하고 그 전도하러 돌아다니고 피곤해 죽겠는데, 아, 너무 좋은 거예요. 그 막 변화산상에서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나고 그 분위기와 은혜로운 분위기. 근데 주님이 위로해 주실 줄 알았더니, 야, 그렇게 힘들었구나. 그랬더니 뭐예요? 하늘에서부터 음성이 나기를 너는 저의 말을 들으라. 세상으로 나가라는 것입니다. 다시. 우리도 때로는 현실이 어렵고 인간관계에서 피곤하고 직장생활도 정말 스트레스 받고 기도의 제목들이 이루어지지 않고 그러면 뭔가 그냥 하늘에서 뚝 떨어지길 바래요. 저절로 뭔가 되길 바래요. 하나님이 위로해 주시고 그냥 한번 힘 한번 써주시길 바래요. 복권이라도 한번 당첨시켜 주시면 인생이 역전될 텐데. 그런데 천국은 저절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천국은 우리가 갈 수가 있어요. 그 자격을 얻었어요. 그러나 이 땅에 천국을 일구는 것은 저절로 되지 않습니다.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입니다. 우리 그걸 믿지 않으면 너무 낙심하기 쉽습니다. 그래서 일단 어떻게 해야 되느냐? 첫 번째로 현실이 암담하면 일단 일어서야 돼요. 정복하러 일단 일어서야 돼요. 우리가 보험을 든다고 하면 이순재 씨는 나와가지고 나이도 묻지 않고 병력도 묻지 않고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는다고. 묻다. 다 가입시켜주겠다고. 우리는 그런데 막 가입하잖아요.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는다고 하니까. 예. 근데 우리가 믿음의 싸움에서는 어떻게 합니까? 따질 것 따지고 하나님께 묻고 이것저것 물어가면서 자꾸 안 하고 싶잖아요. 오늘 모세가 권면합니다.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만일 이 일을 행하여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가서 싸우되. 그래서 여호와 앞에 가서 여호와 앞에서 힘껏 싸우면, 그런 뜻입니다. 그런 조건이 되는 거예요. 여호와 앞이라는 말은 여호와 그 하나님의 그 진열에서 이탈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 문제가 생기면 어디 가서 우리가 싸웁니까? 문제가 생기면 어떤 사람은 점치러 가고 어떤 사람은 스트레스 받는다고 어디 가고, 그러면 스트레스는 조금 풀릴 수 있어요. 근데 또 쌓여요. 또 쌓여. 해결이 안 되면 그냥 또 쌓이는 거예요. 안 그래요?
우리의 믿음은 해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문제가 있으면 하나님 앞에서 싸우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해결이 되는 거예요. 아멘. 다른 곳에 가면 안 됩니다. 그때 그냥 잠시 세상의 위로는 잠시뿐이에요. 다시 목말라요. 하나님 주신 은혜는 목마르지 않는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21절에 보니까 너희가 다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요단을 건너가서 하고 이런 조건을 얘기를 해요. 너희가 그렇게 하면, 무장한다는 건 뭘까요? 우리가 복음으로 무장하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으면 반드시 무장을 하라고 그랬어요. 에베소서 6장 12절 이하에 보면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구원의 투구, 의의 흉배, 믿음의 방패, 하나님의 말씀인 검, 복음의 신발, 진리의 허리띠, 6가지를 잘 하라는 겁니다. 요 무장을 한 사람은 현실을 이겨나가요. 네? 할렐루야. 무장을 하지 않으면 현실에 계속 얻어 터지는 거예요. 하나님 또 맞았어요. 하나님 또 맞았어요. 하나님이 물론 쫓아내진 않아요. 위로해주고 다시 힘을 주셔요. 그런데 그 일이 반복될 수밖에 없어요. 우리는 힘껏 무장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네, 그래요. 우리 교회는 여기에다가 어떤 말을 해요? 십자가와 부활과 성령의 복음으로 무장하자는 것입니다. 이 복음이 이렇게 요약이 돼요. 십자가와 부활과 성령의 복음으로 요약이 돼요. 그리고 언제까지 싸우냐면 하나님께서 완전히 복속시켜 주실 때까지 그냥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말고 그냥 싸우라는 거예요. 자꾸 얼만큼 되었나 뒤돌아보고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마치 이 하나님의 은혜는 씨앗과 같습니다. 그래서 씨를 심으면 잘 물 주고 따뜻거리고 있어야 돼요. 이게 잘 자라나 언제 싹이 나나 하고 열면 어때요? 자꾸 열면 잔뿌리 죽어서 결국은 죽게 돼요. 상처도 마찬가지입니다. 상처는 아물 때까지 자꾸 건들면 안 돼요. 저 사람은 그게 어떤 게 아픈 거야. 그러면 아픈 추억이야. 그러면 자꾸 그것 갖고 농담하면 안 돼요. 그것 가지고 그러냐고 그러고 툭 또 던지고 그러면서 더 힘들어지잖아요. 우리가 농담으로 던진 돌 하나가 개구리에게는 뭐예요? 치명적이 되잖아요. 상처를 받으면 그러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무장해야 됩니다. 여호와 앞에서 무장을 해야 돼요. 완전히 복속을 시킬 때까지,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 그저 뒤돌아보지 말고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계속 하는 거예요. 지속 반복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성공을 하려면 지속 반복을 해야 됩니다. 무슨 일이든 그래요.
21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그의 원수를 자기 앞에서 쫓아내시고 그 땅이 여호와 앞에 복종하게 하시기까지 싸우면 하고 조건을 풀어요. 그때까지 싸우라는 거예요. 그냥 싸우면 하나님이 이기게 해주시겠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전쟁을 하시고 하나님의 싸움이기 때문에 우리는 가서 그냥 참전하면 된다는 겁니다. 믿음을 가지고. 우리의 삶도 똑같습니다. 예수의 이름에는 능력이 있고 내가 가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문제를 이겨나갈 수 있다는 걸 하나님은 약속하셨어요. 우리가 막 하나님 없이 싸우면 너무 스트레스 받잖아요. 근데 우리가 믿고 계속 전진하면 어느덧 원수를 쫓아낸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어느덧, 이게 중요해요. 우리가 씨를 뿌리고 어느덧 열매를 거두잖아요. 그런 것입니다. 22절에 보니까 그렇게 하면 결국은 너희가 그렇게 원하던 요단 동편 다 준다 이거예요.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앞에서나 무죄하여 돌아오겠고 이 땅은 여호와 앞에서 너희의 소유가 되리라마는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가 십자가와 부활과 성령의 복음으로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자기를 이기고 환경을 이기고 흑암을 이겨나갑시다. 그러면 어느 날 교회와 가정과 직장이 천국이 되어 있습니다. 아멘. 그러더라고요. 가정을 봐도 그렇고 직장을 봐도 또 교회를 봐도. 정주영 씨의 어록 이미 고인이 된 지 오래됐지만 정말 많은 일화가 있죠. 그 중에 제일 유명하다고 하면 아마 이봐 회복이나 했어? 이 말일 거예요. 네. 66년도에 자동차 사업을 시작할 때 기술도 없고 미천도 없는데 시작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임원들이 말리고 그랬대요. 그때 이 말을 한 거예요. 이봐 회복이나 했어? 이 말이 유명해졌잖아요. 그래서 진짜 덤벼가지고 오늘날의 현대 또 기아도 흡수해서 현대기아차가 된 거잖아요. 서해안 간척 사업을 할 때도 이 정신으로 했습니다. 다 말리고 그건 헛된 꿈이라고 그랬어요. 이 사람은 많은 사업을 이렇게 해 나갔대요. 회복이나 했냐고. 이 말이 유행이 되잖아요. 여러분, 믿음에서 회복이나 해봅시다. 아멘. 해보지도 않고 안 된다 그러면 안 돼요. 진짜 안 돼요. 그건. 근데 해보고 해보는 거야. 베드로전서 5장 6절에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현실이 암담할 때 일단 그냥 정복하러 일어서는 것입니다. 그리고 둘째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현실이 암담하면 정복 포기를 할 때 찾아오는 손해를 계산해야 돼요. 손해를. 이게 중요해요. 손익 계산을 먼저 하는 거예요. 예수님도 말씀하셨잖아요. 이 여기서 1만 명이 저 2만 명과 전쟁을 할 때 이길 수 있나? 먼저 계산을 하라고 그랬어요. 못 이긴다고 계산이 나오면 가서 화해를 하라 이거예요.
망대를 지을 때도 네가 가진 돈으로 저 망대를 다 지을 수 있는지 먼저 계산하라는 거예요. 복음은 마지막에 우리가 인생을 어떻게 살았는지 계산하신다고 그랬어요. 한 달란트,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얘기에서도 똑같이 나오고, 우리는 하나님이 이 계산하시는 분임을 명심해야 됩니다. 근데 놀랍게도 복음은 투자하면 분명한 이익이 있다는 거예요. 믿음으로 투자하면 이익이 있어요. 세상에서는 손해를 보기도 합니다. 떼이기도 해요. 1년에 2% 준다고 하면 큰 돈이에요. 5%면 아주 5%, 7%면 큰 그 수익률이에요. 15% 되면 뭐 대박이라고 그래요. 근데 주님께는 내 인생 투자하면 100%가 아니라 온전히 더해 주십니다. 우리는 상상을 초월하게 은혜로 갚아주셔요. 그런데 포기하면 손해가 그만큼 큰 거예요. 23절 보니까 너희가 만일 그같이 아니하면 여호와께 범죄함이니 너희 죄가 반드시 너희를 찾아낼 줄 알라 그랬어요. 함께 정복사역에 동참하지 않는 것, 이것이 영적으로 무슨 의미를 갖고 있느냐? 여호와께 범죄하는 의미라는 것입니다. 아니, 죄도 안 짓고 그냥 단지 전쟁 안 하겠다는데 뭔 죄야. 이것은 불순종이거든요. 두려움이거든요. 불신앙이거든요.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죄입니다. 야고보서 4장 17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그랬어요. 그리고 모세가 경고하기를 너희 죄가 반드시 너희를 찾아낼 것이다. 그게 뭔 말입니까? 다 죽는다는 겁니다. 분명히 40년 전에 불순종했던 그 사람들, 같이 동조했던 그 사람들 다 죽었지 않느냐. 이번에 너희도 똑같이 죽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꿈을 포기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물론 천국은 갈 수 있지만 이 땅에서는 다 죽는 거예요. 지지리 지지리 사는 거예요. 천국을 일구는 것은 그것을 포기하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느냐? 세 가지가 있어요. 꿈을 포기한다는 건 환경과 문제와 자아상에서 졌다는 것입니다. 진 거예요. 이 10명의 정탐꾼, 앞서 10명의 정탐꾼도 그랬잖아요. 환경에 졌어요. 문제 졌어요. 문제 앞에서 졌어요. 네피림이다고 막 두려워 떨었잖아요. 자상에서 졌어요. 우리는 메뚜기다고. 난 아무것도 할 줄 모른다고. 나는 이것도 못하고 저것도 못하고 그런다고. 그러면 될까요? 안 될까요? 바울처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고 그렇게 자상을 가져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천국을 일구질 못해요. 그냥 그렇게 사는 거예요. 계속 머물거나 후퇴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하나님은 그것을 범죄로 여기시는 거예요. 놀랍죠?
여러분, 하나님은 복을 하늘에서 뚝 떨어뜨리는 분이 아니에요. 복을 일구는 사람으로 만들어 가심을 명심해야 됩니다. 세상 일은 포기할 수 있어요. 어려우면 돌아가고 포기하는 것도 때때로는 지혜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은 포기하면 그만큼 크고 손해가 크고 어떨 때는 하나님께 범죄가 될 수가 있다는 것을 명심합시다. 네, 끝으로 한 현실이 암담하면 매일 결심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매일 약속해야 돼요. 작심삼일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연구를 많이 해요, 사람들이. 어떤 사람은 그런 말도 해요. 1년 동안 100번만 하라고. 작심삼일. 그러면 300일이 되잖아요. 그러면 다 1년 간다고. 그게 쉬운가요? 근데 작심삼일에 대해서 왜 실패하는가를 보니까 어떤 심리학 미국에선가 발표한 걸 보니까 자기를 실패한 미래를 바라보는 거예요. 자꾸 실패한 미래를 바라봐요. 이것이 결심을 좌절시키는 거예요. 작심을 3일 가게 하는 거예요. 3일도 못 가죠. 그래서 미래를 긍정해야 될 중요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실패자들이 많으면 함께 덩달아서 실패를 꿈을 꿔요. 그러니까 여러분 옆에 주변에 예를 들자면 저축도 안 하고 있는 대로 다 쓰는 사람하고 어울리잖아요. 그럼 그 사람 저축을 안 한대요. 놀랍죠. 근데 뭔가 정말 미래를 준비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하고 함께 어울리게 하면 미래를 준비해가기 시작한대요. 그러니까 친구도 잘 사귀어야 돼요. 아시겠죠? 예. 이것이 이 심리학자들이 권하는 겁니다. 성공자를 주변에 둬야 돼요. 서로 격려해야 됩니다. 긍정적인 미래를 바라봐야 돼요. 믿음을 바라봐야 돼요. 그리고 저도 이걸 많이 연구했는데 작은 목표를 세워야 돼요. 우리가 실패하면 이걸 만회하려고 큰 목표를 더 세웁니다. 한꺼번에 만회하려고. 그게 도박 심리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미하일 칙센트 박사가 긍정심리학에서 그걸 얘기하더라고요. 어떻게 하냐면 작은 목표를 세우래요. 충분히 달성할 수 있는 목표. 내가 게으르다 게으르다 그러면 계속 게을러요. 그러니까 막 하루에 만회하려고 이걸 하려고 10가지를 다 정해놔. 하나도 못하죠. 한두 개 하다 봐라. 그러니까 하나만 하라는 거예요. 예를 들자면 할 수 있는 거, 충분히 할 수 있는 거. 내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이불을 갠다. 그럼 개면 막 박수를 쳐주는 거예요. 스스로 감사하고 나 이렇게 해냈다고. 거기에서 자기 자긍심을 갖고 하나씩 하나씩 자신감으로 큰 목표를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날마다 얘기하잖아요. 작은 은혜에 크게 감사하라. 아멘. 그게 중요해요. 감사하는 사람이 돼야 돼요. 자기에게 주신 지금의 은혜를 크게 감사하고 자기를 크게 격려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막 오늘 목표를 막 어마어마하게 세워놓고 하나도 못하고 좌절하고 또 그러면 안 돼요. 작은 목표를 세우고 이걸 달성하고 감사하고 스스로 자축하고 그렇게 하면 이제 작심삼일에서 벗어나기 시작합니다. 두 지파가 먼저 이제 자기들이 먼저 그러면 동편에 일단 성읍들을 세워서 우리 처자식들과 그리고 이 가축들을 좀 보호하고 이대로 우리가 떠나면 다 또 이 원주민들이 와서 뺏어갈 테니까 그렇게 하고 출발하겠습니다. 모세에게 제안을 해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라고 허락을 해요. 그래서 갓지파는 8개의 성읍을 짓고 르우벤 자손은 6개의 성읍을 지어가지고 이제 보호를 하고 드디어 이제 싸우러 나가죠. 근데 오늘 아직 이제 결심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직 뒤에 가면 싸우러 나갑니다. 그래서 25절 보니까 갓 자손과 르우벤 자손이 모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 주의 종들인 우리는, 모세를 향해서 막 주라고 불렀어요. 우리는 노예 종이라고. 우리 주의 명령대로 행할 것이라. 이렇게 결심을 크게 세 번 합니다. 16절에 앞에서도 한 번 하고 막 그렇게 경고를 듣고 깜짝 놀라서 해요. 그리고 25절에도 하고 31절에도 하고. 여러분, 꿈을 방해하는 것을 우리는 물리치시길 바랍니다. 결심해야 돼요. 결심이 중요해요. 27절에 종들은 우리 주의 말씀대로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다 건너가서 싸우리이다 하고 결심하면서 동시에 이것은 약속의 언어잖아요. 약속. 내가 행할 것이라고, 우리가 행할 것이라고, 싸울 것이라고. 적과 원수와 문제 앞에서, 장애물 앞에서 힘껏 싸우겠습니다. 아멘. 우리의 원수는 누구예요? 우리의 원수는 주님의 뜻을 이루지 못하게 하는 모든 것이 원수입니다. 그리고 주님을 섬기지 못하게 하는 모든 게 원수예요. 그것이 내 안에 있는 어떤 생각이든지 내 안에 있는 감정이든지, 예를 들자면 두려움이나 염려나 교만이나 이런 감정이든지 내 언행이든지 말, 어떤 말의 습관, 잘못된 습관도 있어요. 이것이 원수가 돼야 돼요. 이걸 무찔러야 믿음이 생깁니다. 습관, 우선순위. 꼭 하나님을 섬기려고 하는데 방해가 되고 우선순위를 침범하는 어떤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무찔러야 돼요. 아멘. 네. 어떻게 무찌릅니까? 십자가와 부활과 성령의 능력으로 무찌릅니다. 우리는 그렇게 결심만 하고 하나님께 매일 약속해야 돼요. 아침에 그렇게 기도하는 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우리 속담에 시작이 반이다 그랬죠? 근데 가만히 보니까 이 결심이 반이에요. 하나님은 결심하시면, 우리가 결심하잖아요. 그러면 역사를 하시기 시작해요. 놀라워요. 우리가 가서 막 피 터지게 싸울 필요 없습니다.
결심하고 믿고 하루를 시작하고 그렇게 행하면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예요. 예배는 이와 같이 결심하는 시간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매일 결심합시다. 아, 저는 작심 3일인데요. 괜찮습니다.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고린도후서 1장 20절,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아멘. 현실이 암담하면 매일 결심합시다.
아멘.
예, 지금을 불확실성의 시대라고 그렇게 표현들을 합니다. 이것은 몇십 년 전에 어떤 경제학자가 얘기한 건데, 이게 왜 이런 불확실성 시대라고 하냐면 미래를 예측하는데 어렵다는 거예요. 내일 일이 어떻게 생길지 몰라요. 기술이 막 하루아침에 하루가 멀다고 발전합니다. 상황과 경제가 하루아침에 바뀌어요. 그리고 예측 가능한 원칙들이 다 무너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불확실성의 시대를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안하죠. 암담하고. 여러분, 당장 이제 은혜 받을 때는 좋은데 집에 가기 싫습니다. 또 주일날은 좋은데 내일 또 출근하기 싫습니다. 학생들은 학교 가기 싫습니다. 현실에 부딪혀 싸우는 게 그렇게 쉬운 게 아니에요. 그럴 때 찬송가 442장 3절을 기억하십시오. 밤 깊도록 동산 안에 주와 함께 있으려 하나, 밤 깊도록 동산 안에 주와 함께 있으려 하나, 괴로운 세상에 할 일 많아서 날 가라 명하신다. 아멘. 우리는 가는 것입니다. 예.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문제를 향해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포기하면 손해볼 것을 계산을 해야 돼요. 좀 어렵더라도 결심하고 매일 결심하고 하나님께 약속하고 하나님과 약속을 하는 거예요. 결심은 괜찮아요. 맹세는 나빠요. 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근데 결심은 하는 겁니다. 무너지면 또 결심해서 다시 일어서고, 그러면 어느 날 요단 동편에 푸른 풀밭이 내 것이 되어 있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아멘. 이제 합심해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현실은 암담해요. 우리가 어렸을 때 어른